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G 팔십이고 열쇠 이렇게 생겼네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브이 팔십하고 뭐 거의 플랫폼이 비슷하고, 비상등 이쪽에 있고, 통풍 저는 켜지 않을게요.
켜져 있어요.
켜져, 켜지네.
날씨가 추워질 수 있으니 따뜻한 옷을 챙기세요.
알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십구 도, 최저 기온은 팔 도입니다.
자, 뭐 이런 거 읽어주네요. 드라이브 놓겠고, 파킹은 이렇게 드라이브, 오토 홀드는 뭐 성립되는 거 다 아시죠? 그리고 오천오백십 킬로미터 주행을 했네요. 일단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이 차량이 크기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커요. 어, 지금 보면 surround view, 어, 잘 잡아주고, 일단은 확실히 차가 힘은 좋은 것 같아요, 현재. 자, 출발 느낌 좋습니다. 주차장이 비포장인 관계로 흙이 좀 튈 것 같은데 부드럽습니다. 방금 벤츠 E클래스를 타다가 제가 G 팔십을 협찬을 받았고 직접 운행을 이렇게 하면서 느낌을 한번 전달을 해드려 볼게요. 독일차하고 많이 비교를 하시잖아요. 지금 김피디님과 함께 동승을 하고 계시고요. 주행지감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깜빡이 켜면은 들어오는 거 잘 들어오고요. 이쪽을 켜면 또 이쪽이 들어오고, 이쪽을 켜면 또 이쪽이 들어오고, 너무너무 잘 됩니다. Stop and go가 활성화되어 있군요. 비활성화 시키겠습니다. 옵션은 뭐 정말 좋은 것 같고, 이게 어, 이렇게 다리 공간이 이렇게 이쪽에 스피커가 바로 다네요. 이쪽은 플라스틱이 다고요. 어, 요게 조금 여기 이쪽이 좀 아픈 것 같아요. 청바지 입었을 때. 어, 그리고 무선 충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들어가고 무선 충전 작동이 되고, 일단은 많이 정숙한 차예요. 기본적인 차량이 그 힘이 좀 많이 세졌죠. 그래서 그런지 주행에 대한 어떤 그 느끼는 그 근력이랄까요? 그 근력적인 부분들은 상당히 강한 인상을 좀 주네요. 시작 처음부터 말이죠. 도심 주행을 한번 하면서 속도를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어, 자, 지금 빠르게 제가 끼어들었고 컴포트 모드였는데 어, 약간 알피엠이 상당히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음이 들어갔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원했던 토크, 그 힘은 그대로 지금 보여줬어요. 조금만 더 이제 제가 고속을 한번 느끼면서 주행지가 말씀드려볼게요. 이 frameless가 상당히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마치 진짜 독일차 느낌하고 그대로 잘 종속이 돼서 그 느낌이 좋은 것 같고요. 에이치유디 시인성은 뭐 이렇게 잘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알피엠을 좀만 사용을 해볼게요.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컴포트 모드에서는요 그냥 노멀합니다. 근데 제가 드라이브 모드를 한번 바꿔볼게요. 자, 스포츠 모드로 바꿨고 뭐 에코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스포츠 모드로 바꿨더니 시트에 대한 어떤 개입이 들어갑니다. 시트가 조금 많이 변했고 조수석은 어때요, 김피디님?
모르겠어요.
모르겠죠? 어. 핸들 무거워졌습니다. Paddle shift 한번 써볼까요? 오케이. 자, paddle shift 개입 잘 들어가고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피디님 승차감은 어때요? 괜찮아요?
그냥 나름 편하네요.
나름 편하네요. 음. 본넷 그릴에 저 캐릭터 라인은요, 지팔공이 새롭게 이제 페이스로 태어났잖아요. 기존에 있던 디자인에서 제가 기존에 있는 디자인도 많이 경험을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상당히 좀 진보됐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그 부분은 좀 칭찬을 하고 싶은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터널을 들어갈 때,
약 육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터널을 나올 때 그거 있잖아요. 풍절음에 대한 부분들은 전혀 못 느끼겠습니다. 지금 통풍 시트 소리가 오히려 크게 들릴 정도로 정숙한 느낌은 있네요. 확실히 굉장히 정숙하게 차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시승차로 지금 협찬을 받았는데 빨간색입니다. 굉장히 좀 도드라지는 느낌이에요, 디자인이. 자, 지금 현재 스포츠 모드로 되어 있고요. 컴포트랑 스포츠랑 달리지 않으면 똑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밟았을 때 엔진에서 들려오는 그 엔진음은요, 배기 사운드는 확실히 얘가 그 스피커로 조금 뿜어주고 인위적으로 만들어준다 이런 느낌을 좀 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조금만 알피엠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적인 속도는 제가 언급하긴 뭐하지만 기대 이상으로 너무너무 잘 나갑니다. 와우, 지금 저 깜짝 놀랐습니다. 와우.
약 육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솔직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진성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커브를 틀거나 제가 지금 뭐 심한 커브를 쓰지는 않았지만 다시 컴포트 모드로 바꿔볼게요. Eco, Custom, Comfort로 바꿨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고속 직진성은 좋으나 제가 차선을 바꾸거나 그럴 때 약간은 불안정한 요소는 있습니다. 뭐에 비해서? E클래스에 비해서. 정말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얘가 국내에 많은 차들이 있어요. 뭐 다양한 이 위에 등급도 있고, 그런 차들하고 비교를 한다면은 저는 최상이라고 보여지고 독일 차를 따라갈 정도의 어떤 주행감을 보여준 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썬루프 요 있는 차량이고, 여기 보면 지금 카메라 모양이잖아요. 얘는 이제 블랙박스입니다. 이거를 눌러서 강제적으로 녹화를 하고 뭐 그런 기능이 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느낌은요, 신형 모델 참 잘 나왔구나 이런 느낌을 대번에 느끼게끔 깔끔하게 뽑아줬네요. 자, 이 클래스를 방금 타고선 이 친구를 지금 타면서 제가 과연 만약에 제가 이 클래스하고 이 친구를 탈 때 어떤 걸 선택하냐고 만약에 물어본다면 저는 일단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진심으로. 어, 많이 인터넷상에서 뭐 결함과 여러 가지 뭐 문제점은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런 부분들을 잠시 내려놓고, 내려놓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똑같은 선에서 본다면요, 네임밸류나 이런 것은 다소 떨어질 수는 있다고 해도 저는 이 차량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약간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만족시킬 수, 독일 차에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괜찮은 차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핸들은요, 여기가, 어, E클래스에 비해서 살짝 얇습니다. 요 얇긴 하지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얇긴 해요. 근데 나쁘지는 않다는 거죠. 그렇다는 거는 노멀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에 대한 것도 잘 개입이 들어가고, 어, 얘도 마찬가지로 증강현실에 관련된 어떤 내비게이션이 제공이 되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만족스럽지 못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약간 어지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옵션은 뭐 저 개인적으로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조금만 달려볼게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무거운 감은 있어요. 그러니까 힘은 정말 좋은데 그 좋은 스펙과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얘 그래도 무거워하는구나, 뭐 그런 부분이 조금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정말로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감안되면은 뭐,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확실히 차가 커졌습니다. 이런 좁은 길에서 서로 양보해주고 갈 때 약간은 좀 신경을 써야 될 정도로 차가 커진 느낌은 확실히 드네요. 어, 약간 우람한 그런 느낌을 확실히 처음부터 안겨다 주네요. 시동이 걸리는 상태고요. idling 소음은 거의 없습니다. 아까 제가 우려했던 대로 물이 좀 튀네요. 그죠? 굉장히 깔끔하게 잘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에이치유디가 바로 보일 정도로 저 부분은 좀 독특하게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그죠? 여기서도 지금 빛의 각도에 따라서 그런 것 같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지금 휠이 굉장히 큰 사이즈거든요. 어, 어마무시하네요. 이십 인치예요. 지브이 팔십 같은 경우는 이십이 인치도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같은 경우는 너무 큰 느낌이 들고 이십 인치가 전 딱 좋다고 생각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를 누르시면 돼요. 자동입니다. 사륜구동이었고요. 크죠? 아주 아주 넓, 넓습니다. 여기는 또 따로 뭔가를 수납할 수 있고, 어, 타이어는 없습니다. 얘는 런플랫 타이어고 타이어 그 펑크 키트는 있습니다. 마감은 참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동으로 닫아볼까요? 깔끔하게 잘 되고.